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동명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사 원형 뒤에 ing가 붙어서 뭐뭐 하기 이런 명사처럼 쓰이는 것을 동명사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런 동명사를 어떤 경우에 쓰는지 다양한 예문을 통해 익혀보도록 하죠. 먼저 동사 원형 뒤에 ing가 붙은 형태를 앞서서 본 적이 있는데요. 진행형에서 봤죠. 그래서 이렇게 동사 뒤에 ing를 붙여서 뭐뭐 하고 있는 이라는 의미로 쓸 때 이를 현재 분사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동명사에서도 동사 뒤에 ing가 붙는 것은 똑같죠. 그럼 먼저 동사 원형 뒤에 ing가 붙은 이런 형태가 언제 뭐뭐 하고 있는 이런 의미로 쓰이고 언제는 뭐뭐 하기 이렇게 쓰이는지 어떻게 구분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1번의 첫 번째 문장 보게 되면 She's cooking. 이거 무슨 뜻이죠? 그녀는 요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지금 am, are, is 이런 비동사는 의미가 뭐뭐이다, 하다, 있다 이런 것이기 때문에 그녀는 뭐뭐이다, 요리하고 있다 이렇게 진행형의 의미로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cooking의 의미는 뭐뭐 하고 있는, 요리하고 있는 이런 의미이고 이제 비동사랑 같이 쓰이게 되면 요리하고 있다 이렇게 진행형의 의미로 쓰게 되는 것입니다. 비교해서 두 번째 문장 볼까요? She enjoys cooking. 그녀는 즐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 뒤에 나오는 cooking, 이것은 요리하기, 요리하는 것 이런 의미로 쓰인 것이죠. 그래서 그녀는 요리하기를 즐긴다. 그래서 이렇게 cook, 요리하다 이런 의미의 동사 뒤에 ing를 붙이게 되면 요리하기 이런 의미가 되죠. 두 번째 예로 또 비교를 해보죠. I was reading a book. I was 하면 was는 비동사의 과거형이죠. 그러니까 나는 있었다. 그럼 여기에서 reading은 뭐뭐 하고 있는 이란 뜻이죠. 그래서 I was reading 하면은 읽고 있었다. 이렇게 과거에 진행되고 있는 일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읽고 있었다, 책을. 이런 뜻이 되죠. 비교해서 다음 문장 살펴보면 I like reading a book. 나는 좋아한다. 그러면 뒤에 나오는 reading은 read, 읽다라는 동사에 ing가 붙어서 읽는 것, 읽기 이렇게 명사형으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나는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이라는 의미로 쓸 때의 ing는 이렇게 진행형의 표현을 할 때 앞에 비동사와 같이 써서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하고 있었다 이렇게 쓰이는 것을 알 수 있고 She enjoys cooking. 그녀는 요리하기를 즐긴다. 혹은 I like reading a book. 나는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경우에는 뭐뭐 하기 이렇게 동사를 명사처럼 쓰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동사 뒤에 ing를 붙여서 뭐뭐 하기 이렇게 명사형으로 쓰게 되면 우리가 굉장히 많은 동작을 나타내는 말들을 명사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완전히 명사처럼 인식하면서 쓰는 이런 동사 원형에 ing가 붙은 형태들 보죠. Baking, 빵 굽는 것, 빵 굽기 이거죠. 그래서 bake, 굽다, baking. Cook, 요리하다, cooking. 우리 cooking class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cooking 하면은 요리하기. Garden, 정원 손질하다, gardening, 정원 손질하기. 그 다음에 우리가 듣기, 읽기, 쓰기, 말하기 이런 얘기할 때 완전히 이걸 명사처럼 많이 써요. Listening, reading, writing, speaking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듣다 listen인데 listening, 듣기. 읽다 read인데 reading, 읽기. Write, 쓰다인데 writing, 쓰기. Speak, 말하다인데 speaking, 말하기 이렇게 되죠. 그리고 우리가 수영하기 할 때 swimming, swim, 수영하다, swimming, 수영하기. 우리 running이란 말도 그냥 명사처럼 많이 쓰죠. 달리기, 그쵸? Run, 달리다, running, 달리기.
조깅도 많이 쓰죠. Jog. 가볍게 뛰다. Jogging. 그냥 조깅이라고 많이 써요. 그쵸? 그 다음에 하이킹도 많이 쓰죠. 그래서 hike 하면은 산을 타는 건데 hiking. 그래서 그냥 하이킹이라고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이렇게 동사 뒤에 ing를 붙인 이 동명사를 명사처럼 이미 많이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동사 뒤에 ing를 붙여서 명사처럼 쓴다는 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다음 예로 살펴보죠. 먼저 첫 번째 문장 보면 English is fun. 영어는 이다, 재밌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문장 보죠. Learning English is fun. Learning, 학습하기 이거죠. 배우기. 그래서 영어를 배우는 것은, 영어 학습은 재밌다. 그래서 English 이런 명사 자리에 learning English, 영어 배우기 이렇게 명사처럼 쓰는 거예요. 또 보게 되면 I like learning English. 나는 좋아한다. 그러면 I like English 하면 나는 영어를 좋아한다죠. 근데 나는 영어 학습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I like learning English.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장 보게 되면 Her job is teaching English. 그녀의 직업은 뭐뭐입니다. 뭐냐면 영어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영어 가르치기 이렇게 명사처럼 쓸 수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동사 뒤에 ing가 붙는 형태를 명사처럼 쓰기 때문에 이것은 또 전치사 뒤에도 쓸 수 있죠. 전치사는 명사나 대명사 앞에 위치한다. 그래서 전치사라고 했죠. 그래서 뒤에는 꼭 명사나 대명사랑 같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동사에 ing를 붙여서 명사처럼 쓰는 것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thank you 이거만 하면 감사합니다 이런데 뒤에 뭐에 감사하는지 얘기를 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러면 thank you for 뭐뭐에 대해 감사합니다.
그러면 coming, 와준 것이 되죠. 그래서 와준 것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thank you for coming. 그래서 이렇게 동사 뒤에 ing가 붙어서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명사처럼 쓰이는 것은 명사, English 이런 명사를 쓰는 자리에 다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직접 영어로 문장을 만들어 보면서 이렇게 동사 뒤에 ing를 붙여서 명사처럼 쓰는 동명사 문장 만들어 보죠. 자, 영어에서 문장은 주어 동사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동사에 맞는 말들을 뒤에 하나씩 하나씩 붙여주는 형태로 문장을 만들죠. 자, 그러면 1번 해볼게요. 조깅은 뭐뭐입니다. 좋습니다. 건강에. 이렇게 얘기하려면 jogging is good for health. Jogging is good for health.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자, 2번 해보죠. 우리가 뭐뭐인 것, 뭐뭐 하는 것, 뭐뭐 있는 것 이렇게 비동사를 명사 형태로 쓰고 싶으면 어떤 형태로 하냐면 am, are, is, was, were 이런 것의 원형이 be 이기 때문에 비동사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being 이렇게 얘기해주면 뭐뭐인 것, 하는 것, 있는 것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뭐뭐 하는 것은 뭐 하는 것이냐면 정직한, 그러니까 정직한 것은 뭐뭐입니다. 중요한 관계에서. 그러면 being honest is important in relationship. Being honest is important in relationship. 3번 내 목표는 뭐뭐입니다. 말하는 것. 영어를 유창하게. 그럼 my goal is speaking English fluently. My goal is speaking English fluently. 4번 그녀의 비법은 성공을 향한 뭐뭐입니다. 있는 것, 하는 것, 인내하는.
Her key to success is being patient. Her key to success is being patient. 5번. 나는 즐깁니다. 있는 것을 야외에 화창한 날에. I enjoy 있는 것 being outdoors on sunny days. I enjoy being outdoors on sunny days. 6번. 그녀는 끝냈다. 하는 것을. 그녀의 숙제를. She finished doing her homework. She finished doing her homework. 자, 7, 8번은 전치사 뒤에 ing를 붙인 명사 형태로 쓰는 거 연습해 볼게요. 그는 입니다. 잘하는, 뭐뭐에, 치는 것에, 그 기타를. He is good at playing the guitar. He is good at playing the guitar. 8번. 나는 뭐뭐입니다. 흥미가 있는 뭐뭐에, 공부하는 것에, 역사를. 그럼 I am interested in studying history. I'm interested in studying history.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동사 뒤에 ing를 붙인 형태를 명사처럼 쓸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동명사의 부정형. 그러니까 동사를 명사처럼 썼을 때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표현했는데 뭐뭐 하지 않는 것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럴 때는 동사 ing형 앞에다가 not을 붙여서 not ing 이렇게 써주면 뭐뭐 하지 않는 것 이런 표현이 됩니다. 자, 어떻게 쓰이는지 1번 먼저 보게 되면 I regret. 나는 후회합니다. Not taking 받아들이지 않은 것을 that job offer, 그 일 제안을, 이런 뜻이죠. 그래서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려면 I don't regret 이렇게 얘기하지만 나는 후회한다, 뭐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한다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는 not 동사 ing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regret not taking the job offer 이렇게 말하면 나는 후회해. 그 직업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제 직접 문장 만들어 보시죠. 주어, 동사, 그 뒤에 맞는 말들 하나씩 하나씩 덧붙이는 겁니다. 나는 추천한다. 상태로 있지 않은 것을 늦게까지 밤에. 그러면 I recommend not staying late at night. I recommend not staying late at night. 밤에 늦게까지 깨어있지 않는 것을 추천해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staying late 하면은 늦게까지 있는 건데 not staying late 하면은 늦게까지 있지 않는 것을 추천한다. 이런 표현이 되죠. 3번 해보시죠. 우리는 의논했다. 초대하지 않는 것을. 그를 그 회의에. We discussed not inviting him to the meeting. We discussed not inviting him to the meeting. 그래서 inviting him 하면 그를 초청하는 것을, 근데 not inviting him 하면은 그를 초청하지 않는 것을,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이제 뭐뭐 하지 않는 것, not ing를 이렇게 전치사와 같이 쓰는 거 연습해 보죠. 그녀는 생각하고 있다. 뭐뭐에 대하여. 갱신하지 않는 것에 대하여. 그녀의 체육관 멤버십을 She is thinking about not renewing her gym membership.
New 하면은 새로운 거죠. 그래서 renew 하면 갱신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she's thinking about renewing her gym membership 이렇게 말한다면 그녀는 생각하고 있어. 그녀의 체육관 멤버십을 갱신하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 건데 갱신하지 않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려면 she's thinking about not renewing her gym membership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5번 그들은 뭐뭐 하다, 걱정한다, 뭐뭐에 대하여, 맞추지 않는 것에 대하여 그 기한을. 그러면 they are worried about not making the deadline. They are worried about not making the deadline. 기한을 맞추지 못하는 것에 대해 걱정한다는 뜻이죠. 6번 나는 익숙하다. 먹지 않는 것에 아침을. 그럼 I am used to not eating breakfast. I'm used to not eating breakfast. Be used to 하면은 뭐뭐에 익숙하다란 뜻이죠. 그래서 만약에 I'm used to eating breakfast 이러면 나는 아침 먹는 것에 익숙하다 이건데 I'm used to not eating breakfast 이렇게 말하게 되면은 나는 아침을 먹지 않는 것에 익숙하다. 이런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동사 뒤에 ing를 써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그 다음에 not ing 이렇게 써줘서 뭐뭐 하지 않는 것, 뭐뭐 하지 않기 이렇게 쓰이는 동명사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이 동명사는 동사의 의미를 명사처럼 쓰는 것이기 때문에 명사를 쓰는 자리에 명사처럼 쓸 수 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